누구나 가우스를 가지고 있다면 아무 생각 없이 달리고 싶을 때가 있죠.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달리기 좋은 모딩을 가져와 봤습니다. 가우스의 Sprint Boost, Rush, Primed Continuity, Primed Flow, Augmessage, Armor Anguish, Streamline, Fleeting Expertise, Speed Drift, Narrow Minded를 낍니다. 질주속도 모드들은 끼든 안 끼든 상관없지만 끼면 더 빠르고 재밌습니다. 이제 오브협곡에 가서 에너지를 채우고 달려줍시다. 저는 길을 따라 달려봤습니다. 길을 따라 맵 전체를 거의 한 바퀴 도는 경로이니 아무 생각 없이 달리기에 매우 적합하죠. 안내를 시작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지금 풍경이 예쁩니다. 아 예뻐. 잠시 후 톨게이트 구간입니다. 이천사백 크레딧이 지출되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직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전방에 톨게이트 구간입니다. 천 크레딧이 지출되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잠시 후 톨게이트 구간입니다. 육백 크레딧이 지출되었습니다. 지금 풍경이 예쁩니다. 아 예뻐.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잠시 후 톨게이트 구간입니다. 천이백 크레딧이 지출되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잠시 후 톨게이트 구간입니다. 이천 크레딧이 지출되었습니다. 십 크레딧이 지출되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톨게이트 구간입니다. 오백 크레딧이 지출되었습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경로를 이탈하지 않으셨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영상을 종료합니다.